회원님들과 함께 대구 골드클럽이 명문클럽으로 성장하기까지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시낭송으로 제 마음을 담아보겠습니다. 내가 만난 사람은 모두 아름다웠다. 이기철. 입 넓은 저녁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웃들이 더 따뜻해져야 한다. 초승달을 데리고 온 밤이 우체부처럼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채소처럼 푸른 손으로 하루를 씻어놓아야 한다. 이 세상에 살고 싶어서 별을 쳐다보고 이 세상에 살고 싶어서 별 같은 약속도 한다. 이슬 속으로 어둠이 걸어 들어갈 때 하루는 또 한 번의 작별이 된다. 꽃송이가 뚝뚝 떨어지며 완성하는 이별. 그런 이별은 숭고하다. 사람들의 이별도 저러할 때 하루는 들판처럼 고요하고 한 해는 강물처럼 넉넉하다. 내가 읽은 책은 모두 아름다웠다. 내가 만난 사람도 모두 아름답습니다. 나는 낙하만큼이고 깨끗한 발로 하루를 건너가고 싶다. 떨어져서도 향기로운 꽃잎의 말로 내 아는 사람에게 상추잎 같은 편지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먼저 3대 회장이 취임하시는 청담 윤달원 회장님의 취임 선서가 있겠습니다. 청담 윤달원 회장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고.